점프하면 인조식물을 잡으면서 벽에 박는 경우들도 간혹 발생하더라고요. 장단점을 모두 살린 제품을 드디어 긴 시간 테스트해서 이제서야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섬세한 남자 햄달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로 어떤 백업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크레스티드 게코를 키울 땐 이러한 인조식물들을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넣으면 사육장이 이뻐지고 뭔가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서 처음엔 꽤나 만족스러웠어요. 하지만 크레들이 점점 더 성장해 가면서 뭔가 이 인조식물들을 불편해한다는 것을 조금 느꼈어요. 뉴칼레도니아 특성상 줄기들이나 넝쿨들이 쭉 늘어진 경우가 많아 점프하고 타고 오르기를 반복하는 환경이 많은데, 인조식물을 활용해서는 그 환경을 제대로 갖추기는 좀 어렵다고 판단했어요. 왜냐하면 크레들이 올라가고 다른 곳으로 점프해서 이동할 때 인조식물들이 힘이 없다 보니 점프하기 다소 어려워하는 것 같았고, 다른 곳에서 인조식물 있는 곳으로 점프하면 인조식물을 잡으면서 벽에 박는 경우들도 간혹 발생하더라고요. 특히 이러한 flexible한 재질이라 약하다 보니 잘 휘어지거나 미끄러지는 경우들도 많이 봤어요. 벽에 부착해서 쉬는 용도나 사다리 형태로는 괜찮지만 애들이 커갈수록 힘이 세지고 무게가 무거워지다 보니 아쉬움들이 조금씩 생기긴 하더라고요. 물론 모든 인조식물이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고 판별하면서 구매해야 하다 보니 조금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보고 만지면서 구매하면 좋겠지만 보통은 온라인에서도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온라인에서 사는 경우 이럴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해야 하는 경우가 다소 어려웠던 것 같아요. 구매해서 보면 예쁘지만 흐느적거려서 성체 크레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기보단 인테리어 소품 느낌이 강한 인조식물이 꽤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레가 베이비일 때 작은 사육장에서 키우다가 큰 사육장으로 계속해서 확장해 가잖아요. 적재형 소, 중, 대, 아크릴, DP, 아크릴 소, 아크릴 2030, 3045 이런 식으로 확장해 가는 게 보통인데, 인조식물은 사육장 크기에 맞춰 잘라서 설치하고 이후 큰 사육장을 넘어갈 때마다 길이가 애매하다 보니 새로 구매를 해야 해서 중복적으로 비용이 들어가 아쉽기도 했어요. 그리고 세척을 매번 해줄 때마다 처음에 코팅이 되어 있어서 괜찮지만 결국 색상이 이염되거나 갈라지고 가루가 떨어지는 애들도 있어서 지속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결국엔 소모품이라 교체를 주기적으로 해줘야 하긴 하더라고요. 물론 그렇지 않은 인조식물들도 있지만 아닌 경우들도 많아서 결국은 주기적으로 같이 교체해줬어요.
그렇다고 인조식물을 넣는 게 안 좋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분명 없는 것보다 절대적으로 좋습니다. 하지만 기능적으로 아쉬운 점들이 발견되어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보완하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저만 느낀 것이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도 지속적으로 불편함을 이야기해 주시다 보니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까 많은 고민을 했어요. 제가 쇼츠에서 이야기했듯이 한 제품을 개발할 때는 굉장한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이번 제작에도 여러 조건들을 고려해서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더 극대화할 수 있게 제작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인조식물들과 같이 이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자연에서의 넝쿨이나 길게 쭉 뻗은 줄기들의 기능까지 주면서 단단하기도 하지만 성체들이 타고 노는 데에도 제한이 없고 여기로 점프했을 때 안정적으로 지지해주고 이동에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했어요. 장단점을 모두 살린 제품을 드디어 긴 시간 테스트해서 이제서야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폴댄스 정글짐은 위에 말씀드린 인조식물의 기능적인 부분들을 모두 해소한 제품이에요. 기본 설계는 자연에서 축 늘어진 넝쿨, 줄기들을 모티브해서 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보다 유기적인 나선 형태로 설계하였고 이 텍스처 질감을 주어 크레들이 타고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미끄럽지 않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석 부착을 통해 기존 인조식물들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에 제약을 없애 다양한 곳에 설치가 가능하도록 구성하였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인조식물들의 단점 중 하나가 사육장에 맞춰 자르면 이후 더 큰 사육장으로 이사할 경우 사용이 불가하다는 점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 단점을 해결하고자 이 모듈 형태로 이어서 만들면 좋겠다는 아이디어가 떠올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크레들이 성장함에 따라 이 폴댄스 정글짐도 계속해서 연결하여 확장이 되도록 설계하였고, 아크릴 소에서 키울 때는 1개, 2030에서 키우실 때는 2개, 3045에서 키우실 때 3개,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확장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부분도 크테리오소 장점을 더욱 부각시켰어요. 이 각각의 모듈 형태로 조립이 가능한 형태다 보니 다양한 색상끼리의 조합까지 가능한데요. 블랙&화이트 조합, 정글 카푸치노 조합, 그리고 핑크 릴리 화이트 조합 등 우리 크레 morph나 사육장의 컬러에 맞춰 색상 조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기존 인조 덩쿨들을 섞어서 조합해서 사용한다면 굉장히 이뻐 보이고 기능과 디자인 모두 챙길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다만 한 개로밖에 가로 설치가 불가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위로도 설치가 가능하지만 이 바닥으로도 설치하셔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폴댄스 백업은요, 1500분 정도의 구독자분들이 투표 속에서 이름이 결정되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폴댄스 정글짐은 폴댄스 스포츠처럼 크레들의 상체, 하체 근력 강화에 도움이 많이 되고 특히 꼬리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 FTS 예방까지 되는 제품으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크레스티드 게코를 키울 때 환경들이 굉장히 열악해 보였어요. 아니면 인테리어적으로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사람 눈에는 예뻐 보일지 모르겠지만 크레들이 막상 사용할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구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크레를 키울 땐 인테리어 뿐만 아니라 크레들이 불편함 없이 더 잘 사용할 수 있는 건강한 환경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능은 극대화하고 동시에 인테리어도 살릴 수 있게. 그래서 크레를 키우고 살펴보며 필요한 물건들을 제작하고 그걸 크레들이 사용하는 걸 관찰하는 그 과정들이 처음에 연구 과정이었지만 지금은 하나의 취미로서 자리 잡았고 꽤나 재밌고 즐거운 과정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크레들을 키우시면서 보다 크레들의 생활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며 크레 생활에 대해 서로 공유하고 이야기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폴댄스 백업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